시리우스, 꽃 힐링하니까 좋아요? 조명 힐링해. 시리우스, 아이고 좋아. 이게 무슨 일이다냐? 시리우스, 너 조명 좋아하잖아. 뚱뚱이 사람이에요? 앙해주라. 응? 시리우스 조명빨 장난 아닌데? <laughs> 아이고 조명 좋아. 아이고 조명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이게 뭐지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무릎 뜯으면 안 돼요. 엄마가 지켜볼 거야. 시리우스, 앙해주라. 뚱뚱이 간식 안 줘서 삐졌어요? 응? 애교쟁이 발 너무 섹시하네. 뚱뚱이, 뚱뚱이 거렁해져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뽀뽀해주세요, 시리우스님. 응? 애교쟁이. 아이고 좋다. 시동 거는 거예요? 그르릉. 아 좋다. 꽃 좋아요? 응? 꽃 좋아요? 조명꽃 고양이. 맨날 침대에 누워있어. 침대랑 한 몸이에요? 시리우스? 아이고 좋아. 시리우스 선클렌즈 꼈어요? 눈이 반짝반짝해. 시리우스야. 아이고 좋아. 감성 고양이. 입을 고만 뜯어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따뜻해. 조명 하나로 행복해, 시리우스. 응? 오늘 앙도 안 해주고. 아이고 놀래라. 아이고 놀래라. 아이고 놀래라. 앙 해주세요. 거릉 거릉. 이런. 너무 이쁘다, 시리우스야. 시리우스 사랑해요. 응? 사랑해요. 앙 해주세요. 뽀뽀쟁이. 되게 좋아하네. 이야 좋다. 너 사람이지? 시리우스, 여기 보세요. 엄마 좋아? 조명 좋아? 한번 쓱 보는 거예요?
행복한 고양이. 여기 보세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우리 시리우스 <laughs> 너무 수준 높게 노는 거 아니야? 응? 장난감 이런 거 싫지? 응? 애교쟁이 사람이에요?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, 행복하다. 아, 행복해. 뽀뽀 한 번만 해주라. 응? 뚱뚱이. 뚱뚱이. 오늘 푹 잠 자요? 응? 시리우스 감성 고양이. <laughs> 움찔움찔하는데. 응? 응? 잘 자? 시리우스 잘 자? 뽀뽀해주고 자. 안녕? 시리우스 안녕? 아이고 정신없어. 나는 잔다. 엄마 안녕? <laughs>